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차례 한국 챔피언을 지냈던 오병철 선수가 2002년도에 일본 원정에서 거둔 한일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병철 선수는 이 당시에 이제 광주 화랑체육관 관장 겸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었고요. 1972년생입니다. 1990년 11월 18살 때죠. 신인왕전에서 데뷔를 해서 김한진 선수에게 4라운드 판정승을 거둔 바가 있어요. 데뷔 이전째는 전 세계 챔피언이었던 그 최용수 선수를 꺾으면서 최용수 선수에게 첫 패를 안겨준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이때 최용수 선수도 그렇고 오병철 선수도 주니어 페더급이었고요. 이후에 이제 그 웰터급으로 올려서 그 웰터급 신인왕 결승전에서 한충 선수와 1995년도에 결승전을 갔지만 판정으로 패했고, 97년 2월에 한충 선수와 이제 한국 타이틀을 놓고 다시 결정전을 가졌는데 재전에서도 판정패를 하면서 2패째를 당했어요. 그해 9월에 후쿠오카 원정에서 요시무라 야스노리에게 4라운드 TKO승을 거두면서 첫 해외 원정 경기에서 KO승을 거두기도 합니다. 99년 5월에 김대영 선수에게 판정승을 하면서 한국 웰터급 챔피언에 올랐고, 최용화 선수에게 판정패하면서 1차 방어에는 실패했고요. 이 경기가 있기 2년 1개월 전에 일본 원정을 또 한번 왔었어요.
日韓のランカー 対決。赤コ ーナーは日本スーパーウェルター級9位松 橋拓司。
오히가시 아키라 선수에게 이제 패했는데 그 후로 경기가 없었거든요.
対する青コーナーは韓国のスーパーウェルター級4位オ・ビョンチョルです。
2년 1개월의 공백을 안고 오늘 다시 이제 원정을 왔습니다.
155 ポンドの契約ウェイトで行われます8回戦です。
상대인 마스하시 다쿠지 선수는 지금 소개 프로필에서 보셨겠지만 프로 전적이 3전 3승 3KO승입니다.
まもなく 第1ラウンドのゴング、第1ラウンドのゴングが鳴りました。両者と もリング中央に駆け寄っていきました。シルバーのトランクスが褐色の肌、帝拳ジムの松橋拓司、日本スーパーウェルター級の9位、23歳、元アマチュアのチャンピオンです。
이 선수가 아마추어 엘리트 출신이에요. 삿포로 출신이고 1978년생입니다. 사우스포의 그 상당히 강한 펀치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아마추어 전적이 96전 79승, 그중에 66KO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一方、 白いトランクスに 青いラインが入っています。韓国 スーパーウェルター級4位、オ・ビョンチョル、29歳です。距離を詰めていこうという褐色の肌。
그러면서 그 유망주로 주목을 받으면서 그 일본의 제1의 프로모션이죠.
身長が松橋が180センチ、オ・ビョンチョルが175センチ。
테이켄 프로모션으로 스카우트가 됐고요.
体格では 若干松橋が上回っています。
세 번의 경기를 모두 KO로 꺾어냈습니다.
そして何といっても松橋はプロに入ってから3戦3 勝 3KO、すべての試合をKO で収 めています。
2001년 12월에 국내 진경철 선수에게 1라운드 KO승을 하면서 프로에 데뷔를 했고, 2002년 5월, 그러니까 3개월 전이죠.
そのパンチの強さはすでに 証明されています。今日の試合ではそのパンチを生かすため に何をするか。
신인왕을 거쳤던 김혜원 선수에게 3회 KO승을 거두면서 3연속 KO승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松橋は日頃練習しているこ とをいかに出せるか、それが今日の課題ですと話していました。サウスポー構えの松橋です。
아마추어 챔피언답게 상당히 안정적인 기량을 가지고 있는 사우스포예요.
左の拳を引いています。まずは相手の動きを伺う立ち上がり。
1分が経過しています。
경기 시작 1분이 좀 지날 무렵까지는 두 선수가 지금 탐색전이 상당히 흐르고 있고요.
足を使って回りながら右のジャブから 左のパンチ を出していくのが松橋。右を出しました。左、松橋のパンチがまず左をうならせまし た。
자, 마쓰하시가 공격에 시동을 걸면서 불이 붙고 있습니다.
よく
와, 오병철 선수의 그 라이트 어퍼에 이은 레프트 훅, 그 컨비네이션이 안면에 제대로 들어갔어요.
中西の左のフック、オ・ビョンチョルが
자, 지금 마쓰하시 선수는 크게 충격을 받지 않은 그 티를 내고는 있는데 충격이 없진 않을 겁니다.
日本に来て日本での試合がこれが3戦目です。過去が1勝1敗、
오병철 선수가 찬스를 잡았어도 서둘지는 않고 있죠.
さあ立ち上がり
하지만 상당히 강력한 펀치를 뻗으면서
その後取り返すことができるか。 落ち着いているのはオ・ビョンチョル。
1라운드의 어떤 승부를 결정내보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一瞬目を食らった形、松橋。前に 出てい く。
지금도 라이트 어퍼 좋았고요.
プロで初めてのダウンを喫した。さあ詰めていく。
오, 마쓰하시의 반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오병철 선수의 그 훅이나 어퍼의 궤적이 큰 반면에 마쓰하시는 상당히 간결한 그런 궤적의 훅을 휘두르고 있거든요.
それだけのパンチ力 があります。青コーナー付近接近 戦になります。いきな り第1ラウンドにダウンを喫した松橋。距離を詰めていく。オ・ビョンチョルに対して左フック。
오, 지금 레프트 오병철 선수 맞았는데요.
しかしオ・ビョンチョルは慌てません。
펀치의 파워가 상당한 수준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좋은 펀치를 허용하면 안 돼요. 자, 지금 라이트가 얹힌 순간에 약간 스텝이 꼬였던 오병철 선수인데 전혀 타격이 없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左フック。さあ松橋がラッシュを見せる。左でボディ。左フック。離れ際。
자, 지금은 오병철 선수가 라이트 어퍼를 너무 크게 휘두르려고 하다가 마쓰하시의 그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맞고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다운을 허용했습니다.
それぞれ1回。残り時間わずか。ここで第1
1라운드에 다운을 주고받은 두 선수예요.
派手なダウンシーンが2度ありました。
1라운드에 기분 좋은 선제 다운을 오병철 선수가 뺏어냈는데 종반에 역전 다운을 허용하면서 승부의 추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쓰하시 다쿠지의 치프 트레이너는 가사이 유이치, 그 예전 명선수예요. 동양 챔피언 출신으로 세계 타이틀에 세 차례나 도전을 했었죠. 국내 권희윤 선수에게 동양 타이틀을 뺏어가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첫 다운을 뺏는 장면인데 라이트 어퍼컷이 정말 제대로 들어갔고 연이은 레프트도 상당히 좋았어요.
日韓ランカー対決は第1 ラウンドか ら日本と韓国のランカーの意地がぶつかり合った 形。最初にダウンを喫したのは松橋、そ してそ の後ダウンを奪い返した松橋。
자, 이건 다운을 허용하는 장면인데 라이트 어퍼를 너무 크게 노리다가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맞으면서 밸런스가 좀 무너졌는데 큰 충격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日本、韓国それぞれの重量級のランカーがその堂腕をうならせました。試合は第2ラウンド です。
第2ラウンドのゴングが鳴りました。
대개 이렇게 다운을 주고받는 라운드가 나오면 그 다음 라운드의 유형이 두 가지입니다.
シルバーのトランクスに褐色の肌、日本のスーパーベルター級9位 松橋拓一方白いトランクス、韓 国のスーパーベルター級4位オ・ビョンチョルです。
속전속결로 서로 승부를 보든지 아니면 범전으로 눈치를 보면서 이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자, 두 선수 지금 타격전으로 2라운드를 감행하고 있어요.
それぞれハードパンチを 打って、さあ 右接 近してきたところ、オ・ビョンチョルは右のアッパーが当た りました。左から右、ワンツー、攻めていく。
라이트 좋았습니다.
右、 さあ前に出てくるオ・ ビョンチョル。
자, 마쓰하시 움찔했거든요.
松橋も体を入れ替える。右、
자, 그대로 다운인데요.
松橋が
경기를 중단시키네요. 아, 화면의 각도로는 그다지 선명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상당히 충격이 있는 라이트 훅이 제대로 터진 것 같습니다.
アマチュアチャンピオン松橋隆二を下しました。松橋隆二、プロ4戦 目にして2ラウンドKO 負 け、初のダウンから、 そして初の敗北を味わったことになりま す。
지금 가드를 하고 있었는데 그 안으로 펀치가 파고 들어갔거든요. 오병철 선수 정말 통쾌한 재역전 KO승을 거뒀어요. 일본 아마추어 챔피언 출신의 하드 펀처를 맞아서 2년 1개월 만의 경기인데 화끈한 승부를 보여준 오병철 선수입니다.
アマチュアのキャリアがありました。し かしプロになってから関係ない、そう語って いた松橋隆二。過去に日 本のランカーを沈めているオ・ビョンチョル、その右のパンチ、右のフックが松橋の顎を捉えました。
이거거든요. 가드 사이로 펀치가 들어갔고 턱이 크게 흔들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プロ4戦目にしてプロの厳しさを味わった松橋隆 二です。
다시 한번 보시죠.
この右の強烈なフック、
제대로 허용했네요.
首が触れるような形で松橋がマットに沈みました。
일본에서 통쾌한 원정 KO승을 두 번째 지금 기록하는 오병철 선수인데요.
2ラウンド34秒、ここまで3勝 3KO、KO 記録 を続けていた松橋が韓国 のランカーの前に敗れました。
자, 이날은 WBC 2대 타이틀 매치가 도쿄 국기관에서 있었어요. 저도 이때 직접 가서 이제 참관을 했었는데 그 세미파이널에서 이렇게 오병철 선수가 멋진 승리를 거두고 그 2대 세계 타이틀 매치에서 일본 선수들이 모두 졌습니다.
今 日の試合で は普段の練習してい ることを出せれ ばいいと話してい た松橋ですが、第1ラウンドのダウンで面を食らっ た形、なかなかペース をつかむことができないまま試合を終えたことになりま す。
나가시마 겐코가 이제 시리몽콜 식마나삭에게 KO 당하면서 그 시리몽콜에게 최용수 선수가 이 다음 해에 또 도전을 하게 되고요.
意地で一 度はダウンを奪い返したものの、しかし松橋拓司、プロ4戦目 でプロの痛い洗礼を受けました。
오스카 라리오스에게는 후쿠시마 마나부가 KO패를 했고 그 후쿠시마가 정재광 선수와 다음 해에 동양 타이틀을 놓고 또 겨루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